저를 한마디로 표현한다면 경영자들의 친구, 코치, 파트너, 조력자, 전문가. 그 중에서도 친구가 제일 낫네요. 반갑습니다. 가인지 컨설팅 그룹의 김경민 대표입니다. 한 이십사 년째 경영자들을 돕는 일 해오고 있습니다. 오프라인으로 많이 도왔는데 최근에는 온라인 방송국을 만들어서 컨설팅 회사의 지식을 쉽게 접근하기 어려운 분들도 누구나 사무실에서 언제나 보실 수 있도록 하는 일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조직 문화가 다양한 것이 우리에게 축복인 이유가 있습니다. 산업이나 조직 규모, 경영자의 가치관과 상관없이 어떤 조직 문화는 딱 하나만 존재하고 이 매뉴얼대로 무조건 해. 만약에 정답이 이렇게 나온다면 얼마나 우리가 그게 불행하겠습니까? 산업의 특징, 이 구조틀, 경영자의 가치관, 구성원들이 참여하는 방식, 또 구성원들이 함께 논의하고 토의하는 그런 방식에 의해서 다양한 조직 문화가 존재하는 것이 바람직하죠. 우리나라의 삼성의 조직 문화와 엘지의 조직 문화가 달랐기 때문에 우리나라의 조직 문화의 입체성이 그동안 있어왔던 거 여러분 아시죠? 마찬가지로 조직 문화 이면에 존재하는 원리는 하나지만 그걸 적용하는 방식은 굉장히 다양하기 때문에 이번 컨퍼런스를 통해서요, 여러분 회사만의 조직 문화의 길을 만들어 가시면 좋겠습니다. 조직 문화도 그렇지만 변화를 이끌어간다는 것은 에너지가 필요한 일입니다. 어떤 한 교육학자는요, 사람이 변화한다는 것은 지상에서 로켓이 쏘아 올려져서 지구 중력을 벗어나서 우주로 나가는 것 정도의 에너지가 필요하다, 이렇게 정리했을 정도죠. 개인도 그런데 조직이 함께 있는데 얼마나 다르겠습니까? 그래서 경영자가 저지르기 쉬운 실수 중에 하나가 내가 어떤 이야기를 하면 모든 구성원이 똑같은 역량과 속도로 따라올 것이라는 기대입니다. 구성원들이 그렇지 않습니다. 어떤 사람은 굉장히 빠르게 따라오고요. 어떤 사람은 주변 사람들 바뀌는 거 보면서 함께 가고요. 어떤 사람은 마지막까지 저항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것은 경영자의 리더십이 문제가 있거나 우리가 달려가고자 하는 방향의 문제는 아닙니다. 원래 인생을 살아가는 방식이 다양한 것이죠. 그래서 조직 문화를 만들어 갈 때 주의하셔야 될 게 뭐냐면 똑같이 전부 다 이열 종대로 시속 삼십 킬로미터로 따라와 이렇게 하는 거 내려놓으시고 구성원들 각자 한 사람 한 사람의 상황과 캐파를 보시면서 각각 다르게 누구는 좀 빠르게 확 당길 때 좋은 경우가 있고요. 누구는 약간 천천히 와도 됩니다 라고 하는 게 도움이 될 때가 있습니다. 삼성그룹의 신경영선언이라고 하는 이 이건희 회장님의 이 독일 선언이라고 있습니다. 거기에서는 아주 유명한 이야기가 나오죠. 마누라와 자식만 빼고 다 바꿔라. 뭐 이 이야기보다도 그 다음 이야기가 더 핵심이죠. 어떻습니까? 빨리 바뀔 사람 빨리 바뀌어도 돼. 느리게 바뀔 사람 느리게 바뀌어도 돼. 안 바뀔 사람 안 바뀌어도 돼. 그런데 바뀔 사람 뒷목은 잡지 말어. 바뀔 사람 발목은 잡지 말어. 이런 이야기를 했거든요. 저는 매우 통찰력이 있는 변화 리더십이라고 생각합니다. 경영자가 조직 문화를 변화시킬 때에 구성원 한 사람 한 사람들을 각기 다른 존재로 보고 변화의 폭을 넓게 가져가는 거. 빠를 수도 있고 느릴 수도 있다. 그런데 이 길은 우리가 결코 포기하지 않고 달려갈 길이다. 이런 확신을 주는 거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강연 현장과 기업 현장에서 옳은 이야기를 뛰어넘어서 할 수 있는 이야기를 해달라 이런 요청을 많이 받습니다. 제 앞에 다른 강사분들이 insightful한 이야기 많이 해주실 텐데 제 이야기의 포커스는요, 구체적으로 실행할 것이 무엇인가 하는 거에 포커스를 맞출 텐데 세 가지 이야기를 할 겁니다. 가치 경영, 인재 경영, 그리고 지식 경영 이야기를 할 텐데요. 가치 경영에서는 조직 문화의 방향성에 대한 이야기 할 겁니다. 어떤 방향으로 가는 것이 맞는지에 대한 구체적인 적용점 알려드릴 거예요. 두 번째, 인재 경영에서는 이것을 함께할 사람들을 어떻게 가르치고 동참시키고 그들이 주체가 되게 할 것이냐, 이거 이야기할 거고요. 마지막 세 번째, 지식 경영에서는요, 성공을 이루는 경험, 성과를 내는 경험에 대한 이야기를 할 겁니다. 그래서 방향성, 함께할 사람, 단기 성과, 이 세 가지를 빨리 거두어내는 것이 변화 리더십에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그 이야기 제가 해드릴 겁니다. 제가 해드리는 강의는요, 경영자분들이 뭔가 목표를 가지고 조직을 좀 이끌어야 되는데 방법을 모르겠고 또 사람들과 만날 때 어떻게 생각할지 모르겠다 했을 때 유용한 로드맵을 제공합니다. 가치 포착, 인재 준비, 지식으로 성과. 돈 되는 거 보고 함께 일할 사람들 확보하고 그리고 단기 성과를 거두어서 되지, 함께 가자 라고 말하는 방향성이죠. 그래서 가치 경영, 인재 경영, 지식 경영 이 세 가지는요, 리더십에도 적용이 되고 경영자가 경영을 해낼 때도 중요한 방식이고, 극단적으로는요, 개인이 자신의 인생을 살아갈 때에도 방향성 잡고 나를 준비하고 지금 현재 나의 문제를 해결하는 지식을 발견하는 것, 이 세 가지 흐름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목표를 가진 모든 개인이나 경영자가 제 이야기를 들으시면 도움이 될 겁니다. 컨퍼런스를 참여하시는 여러분에게 던져드리고 싶은 화두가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우리 조직의 진짜 경쟁력은 무엇인가 하는 겁니다. 한동안 비즈니스를 이끌었던 것은 토지였습니다. 돈이었고요. 시설, 장비, 특허, 독점권 이런 거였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그런 것들이 이 지식이라고 하는 것, 여기에 오히려 따라 붙잖아요. 지식이 있는 조직, 실력이 있는 조직이 있다 그러면 투자자도 붙고요, 땅도 붙고 그렇습니다. 그렇다면 실력 있는 조직을 만드는 조직 문화 뭘까요?
물고기가 있는 게 아니라 물고기를 잡는 방법이 있는 거죠. 사과가 있는 게 아니라 사과 농장을 가지고 있는 거죠. 곰 몇 마리 잡았다가 아니라 곰 잡는 방법을 알고 있는 거죠. 이런 방법을, 지식을 쌓는 방법을 가지고 있는 조직 어떻게 만들 수 있을까요? 여러분들은 그동안 어떻게 오셨고 앞으로 어떻게 조직 문화를 강력한 우리 회사의 경쟁력, 진짜 경쟁력으로 만들 수 있을까요? 이 질문을 하면서 그동안 해왔던 것, 앞으로 할 것, 이런 고민을 하시면서 참여하시면 유익한 컨퍼런스가 되실 겁니다. 바쁜 중에도 컨퍼런스 참여하기로 결정하셨다는 것은 성장에 대한 의지, 그리고 함께 성장하겠다고 하는 어떤 팀워크 이미 있는 회사일 것 같습니다. 이번 컨퍼런스를 통해서 인사이트 있는 강의도 들으시고 특별히 이번에 조직문화 워크북이 나가잖아요. 그래서 culture canvas 워크북을 직접 작성해 보시고 하나하나 실천해가는 여러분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시 한번 컨퍼런스를 통해서 여러분들 만나 뵙기를 기대합니다.